2023년 제일 운없는 구단, 마지막까지 부상에 발목 잡힌 기아타이거즈. 박찬호 척골 분쇄골절 시즌 아웃, 수술 예정, 재활에 12주. 박찬호 선수가 어제 경기에서 손목 부분에 공을 맞는 바람에 척골 분쇄골절로 확정 진단을 받고 시즌 아웃이 결정되었습니다. 부상을 안고 경기를 하는 선수인데 이렇게 시즌 아웃이 돼버리네요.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타격을 하는 순간에 팔이 나오는 순간에 맞아서 충격이 더 컸다고 보여집니다. 척골 분쇄골절이고 핀 고정 수술을 할 예정이며 재활에 12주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어떻게라도 참고 해보려고 했으나 장갑을 못 벗을 정도로 고통이 있는 부상이었죠. 박찬호 선수 재활 잘해서 시간은 충분하니 다음 시즌에 건강하고 좋은 모습으로 보길 바랍니다. 기아가 진짜 시즌 초반부터 막판까지 부상이 진짜 팀의 가장 걸림돌입니다. 그것도 팀의 핵심 자원들이 이러니 팀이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죠. 제가 화면에 보이는 설문조사도 했지만 기아 팬분들도 상황을 다 이해하시는 겁니다. 5강에 들어갈지 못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못 들어도 이해가 되는 현재 기아의 상황이죠. 내년 시즌에는 부상 없이 완전체의 기아 타이거즈로 시즌을 치르길 바라봅니다.